그 비디오를 다 보고 대본을 쓰실 거잖아요.
네.
근데 사실 딱 방송을 보다 보면 갑자기 그 순간 동물의 마음을 막 표현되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느껴지세요?
제가 동물이 돼보는 거죠.
네. 자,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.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프로그램 중 가장 힘들었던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세요?
힘들었던 프로그램이요.
네, 엄청 프로그램 많이 하셨더라고요.
네. 네.
네.
네. 그중에 되게 많긴 하지만 <laughs> 저는 동물농장, SBS 동물농장 장수 프로그램이죠.
음. 네. 네.
동물농장을 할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아니, 독자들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그 제일 출연진이 제일 거저먹는 프로그램이 동물농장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
네. 아, <laughs> 너무, 네.
네, 아니, 네, 그 말은 거저먹는다는 게 <laughs> 작가님들이나 PD님이 더 힘들 수 있구나.
직접적인 표현. <laughs> 네. 아, 네.
그래서 제가 왜요? 라고 물어봤어요, 애청자분. 아, 이거 제가 동물농장 하시는 PD님이나 출연하시는 신땡땡님부터 해갖고 이렇게 뭐 폄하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, 네, 독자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대다수 그냥 아우 어떻게 어떻게 이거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다 성우 나레이션으로 다 간다고.
음, 네.
그래서 좀 너무 쉽게 가는 거 아니냐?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음. 네, 맞습니다. 지금 바로 그 부분인데요. 이제 다 성우가 나레이션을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하셨던 게 사실 이제 그 나레이션을 하는 걸 작가가 다 쓰잖아요.
그렇죠. 작가 다 쓰시죠.
네. 그리고 동물이 말을 안 해요.
안 하죠.
네.
애기랑 같아요. 대화가 안 돼.
<laughs> 네, 말을 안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말을 하지 않는 걸 저희가 다 채워 넣어야 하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이제 원고 분량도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거의 배라고 보시면 되고요.
아. <gasps> 아이고.
이제 테이프를 봐요. 이제 촬영 갔다 온 테이프를 보는데 그 테이프의 양도 다른 프로그램의 한 2배 정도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끼리 그런 말을 해요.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이제 재밌게 봐주시는 건 제작진들이 힘든 프로그램이다. 네.
여러분들 재밌게 보는 거는 다 제작진이 힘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림자가 힘든 거예요. 예, 그 연예인분들은 잘 차려놓은 밥상을, 네, 맛있게 드셔주시는. 근데 사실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해요.
그럼요, 그럼요.
그쵸? 네, 맛없게 먹으면, 네, 밥 먹기 싫거든요.
네. 그럼요.
네.
이게 채널 돌아가시죠.
그렇죠.
네.
채널 돌아가죠. 아, 근데 저도 아침마다 동물농장 보는데 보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
야, 이 동물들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결국 그 대본과 나레이션이 없으면 저거 진짜 지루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동물이 웃겨주는 게 아니고, 예, 그렇죠.
그쵸. 써야 하니까. 네.
그런 거 다 작가님들이 쓰시는 건가요? 네. 아, 작가님 다 쓰시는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쉽지 않겠죠, 진짜. 네.
양이 많습니다.
네.
일단 동물농장은 뭐든지 다 양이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
촬영을 하는 기간도 길고요.
네.
글을 쓰는 분량도 길고.
아니, 그러면은 그 비디오를 다 보고 대본을 쓰실 거잖아요.
네.
근데 사실 딱 방송을 보다 보면 갑자기 그 순간 아, 동물의 마음을 막 표현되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느껴지세요?
제가 동물이 돼보는 거죠. 아, 네.
개도 되고 돼지도 되고.
아, 네네. 아, 이 상황에 쟤는 어떤 생각이었을까?
야.
<laughs> 이런 거죠. 그 약간 테이프를 많이 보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제가 빠진다고 해야 하나요?
아,
그거에 제가 빠지게 되니까 이제 예, 그런 것 같아요.
네네네.
제가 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개가
<laughs> 네.
아니 근데 진짜 그러면 혹시 집에 동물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거 키우시나요?
네. 네, 저는 강아지 키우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그 애완동물이 아니고 뭐라고 반려견하고 이렇게 고양이 친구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좋아하니까 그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하니까 이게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.
음. 반려, 음, 네.
네. 아, 진짜 제가 초등맘 카페를 하지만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머리로 할 때는 카페가 안 됐어요. 육아를 하면서 엄마의 고통을 몸서리치게 느끼는 순간 어머님들하고 소통이 되더라고요.
음,
아, 진짜 매일매일, 예, 그 아이랑 소통을 하시다 보니까 네, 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 지금 그 친구가 아이 맞죠? 네, 네, 몇 살 정도?
그쵸, 맞죠. 저에게. 지금 3살, 네.
우리 멍멍이 친구가 3살이면 좀 중장년층 아닌가요?
네.
그렇죠. <laughs> 네. 자, 그러면은 또 동물농장이 가장 힘드셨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동물농장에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그 방송 중에 채팅창에 많이 올려주시고요.
음.
네, 이 방송은 여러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. 네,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말 좋은 분들, 네, 좋은 사람을 제가 이제 연결시켜 드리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면 또 방송에 직접 참여하실 수 있는, 네, 그런 방송입니다. 네. 동물농장에는 여러분 직접 참여 안 되죠, 그렇죠?
<laughs> 네.
그런 것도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라이브가 아니니까, 그렇죠? 녹화 방송이니까.
아, 네, 네, 네. 네.
네.